취업은 해커스, 어, 대기업 해커스, 어, 공기업 해커스, 어, 최종 합격해버렸어, 어, 가자!
자, 그렇다면 자소서를 평가하는 평가 척도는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어, 부적합, 적합, 부적합의 기준인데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표절률이 높거나 오타가 많거나 그룹명이나 기업명을 오기재한 경우들이 많을 경우에는 아무리 내용이 좋아도 떨어집니다. 근데 웬만하면 최근에 여러분들의 취업 포털 쪽에서 뭐 혹은 뭐 그런 포털 사이트에서 이제 오타 검수 이런 걸 많이 하실 거니까 어, 이런 실수는 안 하실 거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가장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부분들은 바로 질적 평가 요소. 질적 평가 요소는 두 가지로 나뉘어집니다. 정말 중요해요. 자, 아까부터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직무 적합도. 얼마나 이 직무의 적합성을 가지고 있는가. 이건 사실 경력, 경험, 과목, 전공이랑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번 제일제당 자소서 항목에도 직무 관련된 전문성을 좀 더 갖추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했는가 이런 부분들이 있죠. 여기에서 가감 없이 키워드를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실제로 자소서를 평가할 때의 척도는 일일이 사람들이 읽어보는 부분들도 있지만 실제로 에이아이나 또 시스템을 활용해서 이제 거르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자소서를 이제 시스템을 활용해서 거른다라고 하면 문장에 대한 부분보다는 키워드에 대한 부분들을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래서 우수하다, 질적으로 우수하다는 어, 직무와 굉장히 연관도가 높은 키워드를 최대한 많이 써주시는 자소서가 우수한 자소서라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 job description이라고 하죠. 공기업에서는 이걸 직무 역량 기술서라고 하고 이제 사기업에서는 job description이라고 해서 직무에 대한 설명서인데요. 어, 실제로 CJ 같은 경우는 채용 홈페이지가 정말 잘 돼 있죠. 그만큼 직무 설명에 대한 부분들도 정말 잘 나와 있습니다. 어, 커리어 패스부터 실제로 요구 역량, 필요 역량, 비전부터 다 잘 나와 있는데 여기에 들어가 있는 키워드를 다 빼오셔가지고 자소서에 넣어주시면 당연히 직무 적합도가 높아 보이겠죠. 이런 부분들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조직 적합도. 우리 기업에서 추구하는 인재상과 경영 철학, 어, 가치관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CJ 지원하시는 분들은 이거는 알고 계셔야 됩니다. Only one 정신, 최초 최고 차별화. 이거는 저도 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씨제이를 생각하시는 분들이면 최초 최고 차별화에 대한 경험, 그리고 최초 최고 차별화 중 내가 어디에 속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셔야 돼요. 아이덴티티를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데 왜 그러냐 하면 실제로 씨제이가 가장 추구하는 이 only one 정신 덕분에 씨제이가 이렇게 성장을 했고 이게 조직의 가장 큰 아이덴티티거든요. 그래서 자소서를 쓰실 때 면접에서도 마찬가지로 난 이 only one 정신에 부합하는 사람이다. 적합한 사람이다. 따라서 씨제이에서 이런 최초에 맞는, 최고에 맞는, 차별화에 맞는 어떤 기여를 하고 싶다라고 가져가시는 게 사실 지원 동기이자 자기소개서거든요. 음, 그래서 이 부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봐볼까요?
자, only one 제품과 서비스로 최고의 가치를 창출하여 국가 사회에 기여한다가 미션이고요. 비전은 건강, 즐거움, 편리를 창조하는 글로벌 생활 문화 기업. 어, 씨제이에서 가장 그 자부심을 가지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문화를 만드는 기업이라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이런 소비재들 가장 친숙한 어, 영역들을 씨제이가 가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제일제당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계열사들도 우리가 되게 쉽게 어, 친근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업인 거죠. 실제로 우리가 기업 분석을 하고 아마 이번 시즌 딱 들어서서 어, 내가 취업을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씨제이만 쓰지 않으실 겁니다. 현대도 쓰시고 롯데도 쓰시고 어, 소비재 기업들 다 쓰시겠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 일단 이 씨제이가 다른 기업에 비해서 어떤 차별점을 가지고 있는지를 생각을 해본다면 실제로 우리 생활 속에 가장 좀 친숙할 법한 것들, 그런 제품들을 다룬다는 거거든요. 왜냐면 음, 실제로 유통이나 뭐 리테일, 뭐 소비재 기업이 아니라 예를 들어 여러분들 혹시 이 기업 알고 계세요? 선박에 관련된 기업들 어, 잘 알고 계시나요? 벤더사들 잘 알고 계시나요? 물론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왜냐면 이런 벤더사, 뭐 상사, 아니면 뭐 선박 뭐 이런 쪽 같은 경우는 어, 실제로 부품 장비도 마찬가지죠. 레미콘 뭐 이런 것도. 왜냐면 고객사가 기업이기 때문이에요. 비투비 기업이죠. Business to business 기업이죠. 그런데 씨제이는 비투씨, business to customer의 대표적인 기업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트렌드를 누구보다 빠르게 파악을 해야 하고 다른 기업들이 쫓아오지 못하게 완전히 최고로, 최초로 차별화를 만들어야 하는 기업이 바로 씨제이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 문화를 선도할 수 있었던 거. 이 부분은 우리가 너무 친숙한 그런 어, 제품들을 판매를 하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더 이 최초 최고 차별화에 조금 더 목을 맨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덕분에 문화를 만들 수 있는 기업이 됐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씨제이에 지원하는 사람으로서 뭐가 되게 중요하겠어요? 네. 트렌드를 발빠르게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겠죠. 어떤 직군이건 간에. 그쵸? 그래서 고객이 어떤 걸 원하는지 씨제이가 앞으로 더 최고 그리고 더 최초로 차별화되게 뭔가를 만들어가기 위해선 어떤 노력이 필요할지 이 산업에 대한 흐름도 읽을 수 있어야 해요. 그래서 그냥 단순하게 비비고가 잘 나가요, 어, 이런 뭐 밀키트 제품들 좋아요, 이게 아니라 앞으로 미래의 문화를 어떤 식으로 우리가 선점을 할 수 있을지, 식품 문화를 어떻게 선점할 수 있을지, 우리가 어떻게 리딩을 해 나갈 수 있을지, 그리고 글로벌 식문화를 우리가 어떻게 제패할 수 있을지 조금 더 범주를 크게 넓히셔서 이쪽 분야에 대한 것까지 다 알고 계셔야지 차별화가 되는 지원자가 될 수 있겠죠. 한마디로 좀 더 넓게 공부를 해야 한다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ore value. 자, 인재, 인류 인재, 인류 문화, 그리고 only one, 최초 최고 차별화, 그리고 상생, 생태계 조성, 공유 가치, 이 부분들은 어, 잘 알고 계시는 부분일 겁니다. 여기에서 이제 원칙, 자, 정직, 열정, 창의, 존중 이 부분에 대한 것들도 키워드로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여기 나와 있는 키워드는 교집합을 찾으셔야 됩니다. Only one, 최초 최고 차별화는 워낙 대표적인 슬로건이기 때문에 기억을 하시게 된다면 이 원칙 중에서는 정직, 열정, 창의, 존중 중 나에게 해당하는 게 무엇이 있는가를 같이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실제로 이렇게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only one의 정신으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비결에는 항상 원칙을 중시하고 정직함에 어, 가장 중시했기 때문이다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항상 열정적으로 뭔가를 새롭게 만들어가는 정신 때문이다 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창의에 대한 부분들 마찬가지죠. 어, 창의적으로 뭔가 새롭게 차별화되게 만들어갈 수 있는 부분, 그리고 존중, 상대를 존중하고 고객을 존중하고 동료를 존중하는 마음, 여기 중에서 나에게 해당하는 걸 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실제로 자소서의 키워드로 잘 들어갈 수 있게끔 에피소드로 구성을 해주셔야 되겠죠. 자, 사업 전략과 비전들을 보면 식품과 바이오 산업을 나누어 봤고요. 자, 식품 사업 같은 경우는 더 좋은 음식을 공유하고 new wellness를 만들어간다. 어, 실제로 식품에 대해서는 예전과는 다르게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먹는 것, 행복한 것에서 좀 더 나아가서 좋은 제품, 환경을 생각하는 제품. 실제로 고기를 많이 먹으면 환경 오염이 좀 더 심화가 되는 부분, 고기를 많이 먹는 게 이제 지구 온난화를 부른다는 부분들을 알고 계실 거예요. 특히 최근에 엠지 세대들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 그냥 단순히 음식을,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문화를 만들어서 더 즐거운, 그리고 더 살만한 지구를 만드는 부분까지도 이제 식품의 영역이 좀 더 확대가 됐고 그 의미가 확장이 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일상을 풍요롭게 하는 글로벌 종합식품회사. 한식은 한국에서만 판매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제 한류를 넘어서 실제로 한류를 이끌어 나가는 대표적인 기업 중에 하나가 씨제이죠. 문화를 만드는 기업, 어, 실제로 이엔엠 많이들 지원을 하시고 싶어 하실 텐데 어, 실제로 K-팝, 음, 그리고 K-드라마, 어, K-컨텐츠가 계속 어, 미국 그리고 뭐 유럽까지 제패를 하는 만큼 한식 마찬가지로 같이 끼워 팔 수 있는 거죠. 자, 이 부분을 앞으로 글로벌을 어떻게 만들어갈 수 있을지 같이 고민을 해보시는 게 면접에서 특히 필요할 거고요. 어, 바이오 쪽 같은 경우는 초격차 바이오 기술, 기술에 대한 부분들이 굉장히 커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뭐 식품에 있어서도 건강, well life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도 하고요. 이 중에서는 실제로 사료 쪽 같은 경우도 같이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훨씬 더 글로벌 영역들로 연결이 되고 있고요.
특히 지속 가능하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기 위한 하나의 방법이기도 합니다. 실제로 어, 어떻게 보면 기술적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떤 기술을 통해서 어떻게 제품을 가공을 하는지 그리고 어떤 식으로 친환경 제품을 만들어내는지가 관건이기 때문에 전문성에 대한 부분들을 특히나 어, 바이오 쪽은 많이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포인트를 가져가 보신다면 식품산업 같은 경우는 트렌드에 대해서 정말 빠삭하게 알고 계셔야 하겠고요. 바이오 사업 같은 경우는 전문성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어필이 되셔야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